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립밤 만들기를 해볼 거고요. 준비물 소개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바세린 수저, 그리고 공병, 엄마, 죄송합니다. 그리고 틴트, 제일 중요한 바세린, 그리고 드라이기랑 섞을 종이 그렇게 필요해요. 일단 저는 공병을 여기 원래 립 컨실러가 담겨져 있었는데 다 닦았고요. 닦느라 힘들었어요. <laughs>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이렇게 섞을 종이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뭘로 할 거냐면요. 섞을 데가 없네요. 아니요, 너무 더러워. 그냥 바세린통에 섞을 수도 없는데. <laughs> 어쩌죠? 그냥 바세린통에 섞을게요. 그리고 저울꼬치 하나 준비해주세요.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엄마.